반가운 그녀 이정현 씨가 포토타임에 오르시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멋스럽게 하고 오셨어요. 자, 왼쪽부터 바라보시겠습니다. 와, 오늘 정말 우아한 미소와 함께 서울의 봄에 입장을 해주셨고요. 한 분 한 분 취재진들에게 또 네, 싱긋한 미소를 건네면서 포토타임. 네, 우리 팬들에게도 또 네, 손인사를 전합니다. 네, 이정현 씨 고맙습니다. 자, 왼쪽으로 네, 퇴장을 하셨습니다. 아, 오늘 뭐 누구보다 가장 서울의 봄을 응원 와 주셨습니다. 유선 씨 고맙습니다. 자, 무대에 서셔서 왼쪽부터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아, 오늘 멋진 카리스마를 선사하는 배우 유선 씨입니다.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취재진들 바라보는 카리스마 있는 눈빛 또한 서울의 봄에 잘 어울리죠? 자, 오른쪽도 끝까지 바라봐 주시는 배우 유선 씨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laughs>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네, 귀한 발걸음 해주신 배우 유선 씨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손인사를 나눠주시면서 포토타임 입장하시겠고요. 왼쪽부터 바라보시면서 네, 포토타임 가져보겠습니다. 네, 멋진 미소와 함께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쭉 오른쪽까지 바라봐 주시면서 네, 인사도 전해주시고 미소까지 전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네, 퇴장하시겠습니다. 네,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서울의 봄 포토월에 함께 해주시겠고요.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오늘 또 멋진 자켓으로 네, 서울의 봄을 더욱더 빛내주고 계시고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 네, 오른쪽도 끝까지 에일리 씨 한 분 한 분 취재진과 또 네, 눈 맞춤 해주시고 계시고 인사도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에일리 씨. 네, 하트까지 마지막으로 고맙습니다. 왼쪽으로 또 팬들에게 네, 손인사까지 전하는 네, 따뜻한 팬 서비스를 보여주신.